인터넷 방송의 유해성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마치 누가 더 선정적이고 위험한지 경연장을 방불케 한다는 목소리도 높은데요. 단속과 처벌은 한계가 있는 걸까요? 보도에 정희진 기자입니다.
이용자들이 돈으로 교환할 수 있는 아이템을 선물할 때마다 노출 수위를 점점 높이기까지 합니다. 8개월 동안 무려 1억 원. 관심이 곧 돈이 되는 인터넷 방송에서 진행자들은 더 많은 관심을 끌기 위해 더 선정적이고 자극적이고 엽기적인 콘텐츠를 경쟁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방송이다 보니까 약간의 과장이 있어요. 다 이제 그냥 재밌자고 이제 사실 그냥 평소 하던 대로 그냥 묵묵하게 게임하면은 재미없잖아. 과장이 약간 섞여 있다. 그거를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제 클립 같은 것들 보면은 거의 반 이상이 다 합성이에요. 그거 보면은 믿지 마세요. 다 악의적인 합성들입니다.
누가 더 충격적인지 경쟁하는 것만 같은 인터넷 방송. 사업자와 진행자, 정부, 누구든 더 이상 막장으로 치닫기 전에 브레이크를 걸어야 할 때입니다. CTS 뉴스 정희진입니다.